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초보 AI 채널 방문해 주신 감사드리고, 네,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시고, 네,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래서 오늘도 영상 부분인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좀 되게 역동적이죠? 프롬프트도 잘 따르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2.2 관련돼 있는 부분의 영상인데, <clears throat> 현재 좀 되게 많이 발전이 됐죠. 그래서 요것도 모델이 한 5일? 한 4, 5일 전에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좀 돼가지고 이걸 좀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일단 화면 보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하는 모션이라든가, 지금 비행기 요거에 관련되어 있는 이 모션이라든가, 아니면 뒤에 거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한 장면 한 장면 영화를 만들 수 있는 수준의 화질과 움직임 이런 게 충분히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죠? 자, 보시면 이렇게 비행기 관련돼 있는 요 씬이라든가, 지금 총 가지고 이렇게 하는 모션이라든가, 요것도 그냥 좀 많이 신경 안 쓰고 어느 정도 그냥 약간 좀 그냥 좀 빠르게 좀 만들어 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을 좀 많이 쓰면 훨씬 디테일 있게 장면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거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은, 처음에 요 위치에서 시작이 되죠. 요 착륙돼 있는 요 위치에서 출발을 하면서 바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떤 뭐 이런 모션으로 한다든가, 그죠? 그죠? 이런 모션으로 한다든가, 뭐 이게 화면이 좀 내려가네요. 네. 이런 식의 연결되게 한다든가 그래서 만들면 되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를 하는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요거를 좀 하나씩 닫고, 그죠? 화질도 괜찮죠? 지금처럼 이렇게 여성 이렇게 확대되어 있는 모습도, 네, 확대되어 있는 모습도 마찬가지로 이 장면도, 그죠? 화질도 괜찮고, 시간도 어떤 거는 5초, 어떤 거는 좀 길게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고, 좀 요 같은 경우도 확대되면 얼굴 화질 괜찮고, 이런 그 캐릭터 같은 이런 얼굴도 괜찮고, 그러니까 좀 자연스럽게 역동적이게 잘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좀 정리를 해봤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모델은 제가 왼쪽에 이렇게 좀 정리를 나름 해놨는데 텍스트하고 이렇게 다운받기 쉽게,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좀 많이 양자화된 모델인데 Light X2V예요. 요 부분인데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2.1 부분, 2.2 부분, 그 다음에 Qwen 이미지 부분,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여기 2.2 Distill, 요게 조금 많이 좀 예전부터 LoRA도 그렇고 좋아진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self posing도 마찬가지고 CoSpeed 이런 거 여기 한번 좀 차근차근 한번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런 내용들이었구나 라는 거. 그래서 한마디로 좀 보시면은 요 WAN 2.2 Distill 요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 게 지금 요 설명해 보면 WAN 2.2 Distill 모델은 이 모델 중에서 좀 이렇게 다듬고 다듬고 해서 다듬고 다듬고 해서 지금 보면은 메모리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킨 고성능 비디오 생성 모델입니다. 이렇게 제가 써놨죠. 그래서 GPU가 제가 지금 이제 5070 Ti인데 지금 이게 960, 그리고 한쪽은 뭐 한 500 사이즈 어느 정도 나오겠죠. 이 정도가 되면은 지금 제가 16프레임으로 10초, 그러니까 160프레임을 만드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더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4090이라든가 아니면 5090 뭐 이거 가지신 분은 1280, 1280, 7202 아니면 1280, 768 뭐 이런 걸로 해서 한쪽이 1280만 해놓으면 되실 거예요. 이걸로 해도 10초 정도가 10초 이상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모델. 그래서 여기 Distill 모델 쪽에 위에 쪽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관련된 요 부분의 모델이에요. 그래서 지금 날짜 보시면은 5일, 6일, 뭐 5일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하나 클릭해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뒤에 요런 모델이요. 이런 모델. 로우 모델과 2.2니까 예, 하이 모델과 로우 모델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지금 작업을 한 상태고, 마찬가지로 이 모델을 좀 잘 선택을 하셔야지 얘를 모델을 들어가 보시면 지금 요게 똑같잖아요. 지금 용량도 그렇고 똑같잖아요. 하나는 그냥 돼 있고 하나는 여기 ComfyUI라고 돼 있는 이름이 이렇게 ComfyUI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 하나는 그냥 안 붙어 있어요. 이렇게 안 붙어 있고 그냥 4스텝으로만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쓴 거는 요 ComfyUI라고 붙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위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ComfyUI 붙어 있는 거, 하위 모델도 마찬가지로 ComfyUI 붙어 있는 거. 용량은 15기가짜리예요. 15기가짜리. 근데도 뭐 큰 부담 없이 잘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네. 그 다음에 여기 모델 요거 한번 잠깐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요 두 모델은 마찬가지로 요 모델 안에 diffusion. 네, 요 두 모델은 diffusion 모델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CLIP은 요 UMT-O-XXL, 요 이제 다국적 좀 이 성능 좋은 요거는 요 CLIP은 CLIP에다 넣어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VA는 VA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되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스텝 light, 가벼운 버전, 속도 빠른 버전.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디테일 강조, 그 다음에 속도 최적화, 그 다음에 안정적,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써놨죠. 현재 어쨌든 간에 성능이 좀 되게 좋은 애 중에서 하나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Torch, Sage Attention이 나는 설치가 안 돼 있다 그러시면은 그냥 이렇게 선택해서 꺼놓으시면 되고, 그죠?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크게 만지실 건 없고, 요 block swap은 그대로 그냥 놔두셔도 되고, 끄셔도 되고, 네. 그냥 좀 디테일에 변함없는 이 디테일 관련 그런 부분들이니까 이것도 그냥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끄셔도 되고 상관없고, 그 다음에 모델을 저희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 모델 set으로 다 보내주고, 그 다음에 가로 한속, 제가 이제 이거 사용한 거는 마찬가지로 요 image scale bar에 요걸 썼는데, 마찬가지로 한쪽 길이만 하면 longest, 긴 쪽만 하면 만약에 지금 요게 1456 요쪽이 길잖아요. 길 쪽만 맞추면 이쪽이 뭐 800이든 500이든 간에 직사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자동으로 맞춰주니까 저는 이제 요거를 그래서 좀 많이 쓰는 편이고, 아우 나는 이거 그냥 싫다, 그냥 가로 세로 내가 정해서 쓸 거야. 그럼 여기 가로 세로 얘 없애버리고 그냥 가로 세로 있는 거 그 노드 가지고 그냥 바꿔놓으시고, 가로 세로를 그냥 인위적으로 딱 뭐 1280, 720이든 뭐 이렇게 딱 정해서 쓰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사이즈 먼저 정의하시고, 그 다음에 요 int 요 두 번째 거 요거 같은 게, 그리고 요 int는 요게 지금 보면은 기본적인 노드죠. 요거 기본적인 노드, 요거 KJ 노드, 그 다음에 various 노드인가 뭐 varies 노드인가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뭐 다 같은 노드예요. 같이 쓰는 거. 그래서 만약에 틀리면 그냥 이 지워버리고 그냥 같은 거 쓰셔도 돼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int 쓰시고 요걸 쓰시든 이걸 쓰시든 뭘 쓰시든 상관없어요. 꼭 여기에 있는 뭐 한 노드 요거만 써야 된다, 요거만 써야 된다, 요거만 써야 된다 그런 건 아니니까. 예. 요거 있네. 요게 아마 이제 노드가 없어가지고 얘가 제가 연결시켜 놓으면은 요게 이제 그, 응? Various, various, 예, 요거 노드가 있어야 되는데 요게 없다 그래서 상관없고, 얘는 int라고 치시고 맨 위에 거 뭐 이런 걸로 연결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얘는. 그리고 지금 보면 요거 같은 경우만 조금 상관이 있겠죠. 요거는 이제 float이라는 노드를 써야 요런 숫자 가지고 이제 얘가 전달이 되는 거하고 좀 다르니까 요것만 좀 다른 거 쓰고 나머지는 네, 상관없고, 그 다음에 프레임 처음에는 요거는 제가 이제 10초로 맞추려고 160을 해 놓은 거고, 160 말고 처음에는 한 81 정도 이렇게만 맞춰 제가 이렇게를 좀 저장을 해 놓을게요. 그리고 1280도 좋은데 뭐 960으로 해도 훨씬 빠르게 만들어지니까, 그래서 마음에 들면 그때 1280으로 고쳐서 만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스텝이라든가 이 부분은 뭐 start end step이나 기본 스텝은 뭐 건드실 건 없고, 네, 프레임도 건드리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지, 원하는 이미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이미지는 제가 또 마찬가지로 요 만든 이 여러 이미지들, 요 비행기 좀 이렇게 제작한 이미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제가 또 갤러리에다 올려 놓을 테니까 한번 다양하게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set으로 다 날려보낸 거 이쪽 get으로 다 받아주고, 그래서 one video to video로 받아줘서 K-sampler 두 군데로 보내죠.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high noise, low noise 쪽으로, high noise, low noise 쪽으로 받아주고, 그래서 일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VA decode를 해서 우리가 원하는 쪽, combine으로 보여주는 그런 형식이고, 여기서 조금 잘 보셔야 될 거는 지금 이 프롬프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뭐 정확하게 이렇게 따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그 보기 쉽게 좀 이렇게 초 단위로 제가 좀 이렇게 구분을 좀 줘놨어요. 그래서 1초에서 2초는 이런 걸 따르고, 그 다음에는 이런 걸 따르고, 그 다음에 이런 걸 따르고 해서 쭉 해서 지금 10초까지 지금 이건 해놓은 거고, 요걸 쓰시기 전에 여기 제가 밑에 여기 이렇게 쭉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부터 이렇게 좀 해보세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검을 들고 있는 이미지가 준비가 돼 있으면 그걸 가지고 얘가 이제 모션을 만드는 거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런 거 이렇게 검을 들고 이렇게 모션을 따라하는 거, 마찬가지로 요 이미지거든요. 요 이미지를 넣으면은 지금 얘가 이렇게 검을 들고 표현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쫙 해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검을 들고 있는 이미지 가지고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검이 없는 이미지 가지고 하셔도, 요 이미지 가지고 하셔도 처음 얘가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만들어내는 그런 부분이 좀 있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총을 든 여성이라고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총을 든 이미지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얘로 마찬가지로 시작을 하면 이렇게 해서 얘가 이런 액션을 좀 취하는 거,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앉아서 있는 요런 이미지거든요. 요 이미지를 넣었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그 다음에 요 이미지를 넣었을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요 프롬프트를 쭉 긁어 가지고 GPT에다가 넣으시면서 한번 최대한으로 좀 한번 다양하게 뭐 변형을 해보세요. 그래서 원하는 그 시나리오라든가 줄거리에 맞게 한번 이것저것 변형을 해보세요. 뭐 물 속에서의 어떤 느낌이라든가 물 밖에서의 어떤 느낌이라든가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이미지는 뭐 Flux라든가 그래서 만들면 되게 간단하니까 제 거 영상 만든 거에 Flux라든가 그런 데서 이미지 만드는 것도 간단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프롬프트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 늘 프롬프트 이미지를 만들게 뭐 만들어줘, 뭐 GPT에다. 그럼 제 거에다가 이미지 딱 넣으면은 쉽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그거로 또 쓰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지금 요 마지막에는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이제 그 전투기 5초짜리 할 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는 5초짜리 좀 만들고, 5초짜리 요거 하다가 지금 아까 제가 초창기에 처음에 여러 개 이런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요게 이제 지금 보면은 5초짜리, 요거는 이제 10초짜리 만든 거, 요거는 10초짜리 만든 거고, 지금 이제 이런 거는 지금 이제 5초짜리, 그죠? 이렇게 5초짜리 간단하게 이런 거 5초짜리 이렇게 만드시다가 좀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10초짜리, 그래서 이렇게 10초짜리 만들어 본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예, 한번 움직이게 해볼까요? 움직이게 10초짜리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주의할 건 없고, 지금처럼 요 모델 가지고 만드는데, 이거는 좀 제가 그 멤버십에다가 좀 올려 놓을게요. 그래서 이거는 멤버십 이용하시는 분이 그 게시판 쪽에 가면 다운받을 수 있게 제가 좀 주소를 적어 놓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쪽 멤버십 앱에다가도 제가 이 파일을 올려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패트론 사용하시는 분 아직 그 10월 초순까지 아마 그 남아 있으시잖아요, 기간이. 그래서 요거는 제가 패트론에 가입이 돼 있으신 분은 일단은 11월 그 요번 달까지는 사용을 하셔야 되니까 제가 그쪽에다가도 요거는 좀 올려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멤버십 위해서 좀 워크플로우를 좀 정리해 놓은 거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요거 가지고 또 재밌게 노시고, 제가 이제 요걸 준비한 이유가 좀 다른 언어 가지고 얘를 좀 이용할 수 있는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하려고 요 모델 괜찮은 걸 가지고 좀 정리를 한 거니까, 요거 가지고 한번 5초에서 10초 정도 이렇게까지 만들면서 좀 재밌게 이것저것 모션들 그렇게 좀 재밌게 좀 가지고 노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얘는 제가 더 설명드릴 건 없죠. 아, 참, 그리고 하나 잠깐 설명드리면, 제가 여기 요거 영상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는 요거 영상에 지금 가장 많이 질문이 있으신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이제 RMBG라는 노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잘 안 된다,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이 있어서 댓글 다신 분 중에 뭐 그 UTF 관련돼 있어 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뭐 안 되는 부분이 좀 있더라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관련돼서 제가 이제 이렇게 글을 좀 이렇게 좀 써놨어요. 그래서 본인 거 체크하는 방법과 뭐 그래서 차근차근 읽어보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써놨죠. 가상환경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그 다음에 portable인 사람. 그래서 이렇게 명령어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명령어를 따로따로 집어넣으면은 본인이 요렇게 나오는지 요렇게 나오는지 체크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게 이제 대부분 UTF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이 부분 때문에 간혹 제대로 이게 이제 설치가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으시면 요 명령어를 치면 간단하게 UTF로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제가 여기 이렇게 써놨죠. 요거를 요 분이 또 이렇게 해결 방법을 써놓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두 번째 영상 요거 추가 설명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댓글 쪽에 보시면은 여기 글 중에서 이렇게 또 어딨지요? 요게 여기 있네요. 여기 요렇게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UTF 부분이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해결을 했더니 되더라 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제어판에 들어가서 시계 국가 이쪽에 들어가서 관리자 옵션 탭에서 이렇게 설정하면 된다, 뭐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제어판 들어가서 네, 날짜, 시간, 요 시간 쪽에 시간 쪽 날짜 시간 말고 또 날짜 시간 말고 여기 있네. 국가 요거 클릭 여기 하셔서 관리자 옵션, 그 다음 밑에 여기 시스템 locale 변경, 그래서 요거 예, 요 UTF 사용 요거 체크하고 뭐 재부팅하고 그 다음에 설치하면 된다, 뭐 이렇게 하니까 잘 된다, 이렇게 또 이렇게 성공 사례를 또 써놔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여기에 글 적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명령어로 실행해 가지고 체크를 해 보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든가 하시면 뭐 RMBG 그거 같은 경우는 쉽게 좀 해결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 좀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영화처럼 좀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